안녕하세요. 승희쌤입니다. Day twenty-seven 한번 시작해볼까요? 스텝 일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Step one. Boot, one, child, kick, around.
아, boot. 이렇게 썼지만 사실 부츠 아시죠? 이렇게 이제 발에 신는 거요. 보통은 얘네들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츠라고 많이 하게 될 겁니다. 그 신는 걸 말하는 거고요. One, 하나, child, child, 아이 한 명을 사실은 정확히는 말하는 겁니다. Child. 아, 왜냐면은 여기 밑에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러 명일 때는 children, 이것도 익숙하시죠? Children, children이라고 많이 들어봤잖아요. 이건 아이들입니다. 이 둘의 관계는 child는 한 명, children은 여러 명 이런 관계가 있고요. 모를 수가 없죠. Kick, kick 발로 차다. Around 많이 나왔습니다. 위치적으로 이 주변에 뭔가 있을 때 around 이렇게 나타낸답니다. 다음 스텝 투 들어볼게요.
Step two. She bought a new pair of boots. I have one apple left. The child is playing. He can kick the ball far. Look around for clues.
오케이, she 그녀는요 bought, buy의 과거 형태라고 계속 나오고 있죠. 그녀는 뭘 샀습니까? New 새로운 pair이라는 거는요 쌍, 짝 이런 뜻입니다. 이 부츠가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를 pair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 쌍의 부츠를 샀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부츠가 두 개다 보니까는 a pair of라는 표현을 쓰는데 뭐 부츠 한 쌍을 샀다라고 하진 않고요. 그냥 부츠를 샀다. 어, 새로운 부츠를 샀다라고 표현은 합니다. I, 나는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one apple left라고 하는데 left는 남은 겁니다. 남은 사과가 one, 한 개다. 이 정도의 표현입니다. Left는 남은 이런 표현이고요. 그 다음 the child, 아이 한 명이요, is playing, 지금 놀고 있다라는 그런 표현. 어, he, 그는요, can kick the ball, kick the ball, 찰 수가 있어요. 공을요, far 하면 멀리입니다. 어, 힘이 센 거지. 그래서 멀리 공을 찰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look around, look around, 주변을 보라는 겁니다. 좀 둘러보라는 거죠. For, 뭘 찾아서요? Clue, clue, s를 뺀 형태로 써도 이제 단서입니다. s 붙어서 단서들이 된 거고요. 우리가 뭔가 사건 현장인 거야. 영어로는 사실은 criminal scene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우리가 형사, detective가 돼가지고 단서를 찾는 겁니다. Clue, 단서를 찾는 거죠. 이거 보드게임도 있잖아요. 저는 플레이는 안 해봤는데 마트에서 본 것 같은데 그거 아마 뭐 단서 찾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단서들을 찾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clue로 게임을 하나 봐요. 자, 다음 스텝 쓰리 가겠습니다.
Step three.
A. Whose boot is this? B. It belongs to one of the children. A. Did the child lose it? B. Yes, they were playing around here.
자, 한번 끊을게요. A번에 whose 하면은 누구의란 뜻입니다. 누구의 부츠지 이게, 그러니까 이 부츠 하나가 있는 거야. 이 사실 우리는 부츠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데 어색하니까요. 부트는 어, 부츠 한 짝을 보면서 이거 누구 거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거는 belong to, belong to 하면은 누구누구의 것이다, 누구누구 소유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누구 거냐면은 children 나오죠. Children은 child의 여러 명을 말하는 겁니다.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중에 한 명 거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did the child, 그 아이가 lose, lose, 잃어버리다. 그 아이가 그러면은 이 한 짝을, 이 부츠 한 짝을 잃어버린 거야? 물어봤더니 yes, 어, 그래 맞아요. They were, 걔네들은요, playing, 놀고 있었거든요. Around here, 여기 주변에서요. 그러다가 이제 놀, 잃어버린 거지.
A. Did you see them kick the ball? B. Yes, that's when they lost the boot.
음, did you see? 너 봤니? Them, 그 아이들이 kick the ball, 공 차는 걸 봤니? 물어봤더니 어, yes, 네 봤습니다. That's when, 그것이 바로 그때입니다. 그 아이들이요, lost, lost, 잃어버렸다. 위에 나왔던 lose 있잖아요. 잃어버리다의 과거 형태입니다. 그들이 잃어버렸어. 바로 그때 그 부츠를 한 짝을 잃어버린 게 공차다가 잃어버렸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다음 challenge 준비해 주시고요. 가보겠습니다.
Challenge. I lost one of my boots at recess today. A child found it and kicked it around the playground. We all laughed as we ran to get it back.
I lost. 나는요, lost, 잃어버렸습니다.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고요. 네, 부츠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가능한 게 원래 부츠는 두 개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한 짝을 지금 잃어버린 겁니다. 그런 상태. 오늘 recess. Recess가 단어가 되게 어렵게 생겼잖아요. 발음은 recess. 근데 이게 학교에서는 쉬는 시간이 <laughs> 빠질 수가 없는 요소잖아요. 쉬는 시간을 우리가 break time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 recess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Recess는 쉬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 내가 부츠 한 짝을 잃어버린 겁니다. A child, 아이 한 명이요. Found it. Found는 find, 찾다의 과거 형태의 그 부츠 한 짝을 찾은 거야. 그리고 kicked it, 그걸 발로 찼습니다. 어, around the playground, 운동장에서요. 막 차고 논 거야. We all, 우리 전부 다 laughed, laughed, 웃었다. 음, 뭐 했을 때요? As we ran to get it back. 우리가 달려간 겁니다. Ran은 run, 달리다의 과거 형태고요. To get it back. 그거 부츠를 다시 이제 찾는 거예요. 다시 찾으려고 막 달려가면서 그냥 뭐 아무 의미 없이 웃은 겁니다. 애들은 뭐 이렇게 장난치면서 웃은 거죠. 우리가 그걸 다시 찾으려고 달려가면서 we all laughed. 우리 전부 다 웃었다. 이 정도의 표현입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요, 다음 시간에 또 day twenty-eight에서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